그래서 얘를 설치를 하면은 지금 64기가 가까이 되는 용량이 닌텐도 스위치2에 설치가 되는 것이고, 거기다가 이제 한국어 음성이나 뭐 추가 패치 그런 거를 좀 받게 되면은 거의 뭐 70기가 넘게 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7기가로는 10배나 되는 용량을 감당할 수가 없죠. 안녕하세요, 텍겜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 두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2 버전 사이버펑크 2077 얼티밋 에디션과 그리고 오늘의 주역 Micro SD Express 카드 256기가 용량이죠. 제가 이것만큼은 진짜 안 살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구매를 해버렸어요. 일단 사이버펑크 같은 경우는 64기가 카트리지에 다 용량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마 닌텐도 스위치 2에서도 카트리지 하나만으로 충분히 감당이 될 것 같기는 한데, 닌텐도 스위치 2의 내장 용량이 닌텐도 스위치 올레드에 비해서도 상당히 크게 오르긴 했죠. 64기가에서 256기가로 올랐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오른 건 맞는데, 닌텐도 스위치 1에서 통째로 전송을 해오면서 다운로드 버전 게임들이 차지하는 용량이 이미 많이 차지를 해서 벌써 7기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닌텐도 스위치 2의 문제는, 닌텐도 스위치 2의 게임 규격을 보면 총 3가지가 있죠. 64기가 카트리지에 들어가는 카트리지 패키지와 그리고 똑같이 패키지인데 키카드로 되어 있는 패키지가 있고, 나머지 세 번째가 다운로드 버전이 있습니다. 그런데 패키지 같은 경우는 이 카트리지 하나에 게임 데이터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문제될 게 없어요. 그냥 추가 패치만 받으면 돼요. 그런데 키카드와 다운로드 버전은 닌텐도 e샵에서 서버에서 모든 게임 데이터를 스위치의 저장 매체에 다 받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내장 용량에 받든 SD카드에 받든 해야 되는 것이죠. 키카드는 패키지기는 한데 카트리지는 인증키 역할만을 하고 결국 게임 데이터는 서버에서 받아오기 때문에 대부분의 서드 파티 개발사가 모든 게임을 키카드로 패키지로 발매를 하고 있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나 호그와트 레거시 같은 것도 전부 키카드로 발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인데, 그런 키카드 용량을 다 커버를 하려면 이런 Micro SD Express라는 새로운 규격의 SD카드가 필요한 거예요. 기존의 SD카드는 동영상과 사진 불러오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스위치2에서 스위치 1 게임이든 스위치 2 게임이든 다운로드 버전 게임 혹은 키카드 버전 게임을 저장하고 불러오려면 이 Micro SD Express 카드가 필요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Micro SD Express는 새로운 규격이기 때문에 이 규격을 발매하는 SD카드 업체는 총 3곳밖에 없습니다. 삼성, 그리고 샌디스크, 마지막으로 렉사가 있죠. 그런데 가격 자체가 상당히 비싸요. 새로운 규격이기도 하고 메이커가 3개밖에 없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는 256기가 기준으로 정가가 71,980원인가 그렇습니다. 저는 69,000원에 구매를 해왔는데, 이게 이론상 닌텐도 스위치 2에서는 2테라까지 인식을 한다고 하는데 2테라까지 갈 필요도 없이 1테라만 해도 이미 정말 저렴하게 구했을 때 33만원, 평균 35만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도 품절이 되고 있더라고요. 정말 다들 돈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다른 업체 맥사 같은 데서 판매를 하고 있는 256기가의 가격을 보면은 9만원 정도 하는데 그거에 비하면은 확실히 싸게 샀다, 마음이 좀 편안해진다 라고 자기 위로를 좀 해봅니다. 그래서 바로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진짜 이것만큼은 안 살려고 했는데 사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지금 방수, 그리고 방적, 그 다음에 자성, 그리고 온도, 엑스레이 등등의 저항을 갖는다고 해요. 따로 방수방진 등급이 써져 있는 건 아닌 것 같기 때문에 항상 물에 대해서는 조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 SD카드의 경우 warranty는 3년 warranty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게임 콘솔과 랩탑이라고 되어 있고, 이 SD Express 규격은 기존의 SD카드에 2열 단자를 추가한 방식인데 UHS 1에다가 2열을 추가한 겁니다. UHS 2의 규격하고는 좀 달라요. 2열 단자가 맞질 않아서 이거를 닌텐도스위치2 이외에 micro SD Express를 지원하지 않는 기계에 꽂았을 경우에는 2열 단자를 무시하고 UHS 1 규격으로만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런 부분도 좀 아쉬운 부분인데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고, 그래서 한번 바로 꽂아 볼게요. 이제 돌이킬 수 없습니다. 반품은 불가능. 그래도 항상 뭔가 새로운 걸 뜯는 거는 기분이 좋아요. 이렇게 깨알 같은 마리오 모양의 SD카드가 있고, 얘를 넣을 때는 닌텐도 스위치 뒷면에 kickstand를 들면 여기에 micro SD Express 슬롯이 있습니다. 여기다가 꽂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뒤를 잠깐 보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2열이 추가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이 2열이 SD Express를 지원하지 않는 기기에 꽂으면은 작동을 하지 않고 이 위에 1열, 즉 UHS 1으로만 작동을 한다는 뜻입니다. 혹시 날아갔어. 신고식 제대로 한번 하고, 자, 다시 보는 SD카드 마리오 모양 이렇게 꽂고, 그러면은 바로 인식을 하네요. micro SD XC 메모리 카드를 사용하려면 본체를 업데이트 해 주십시오. 최신 업데이트 했던 것 같은데 일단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가면은 데이터에 SD Express 카드 256기가 중에 238기가가 가용 용량으로 잡혀 있네요. 그래서 이게 진짜 많이 빠르다 라고 하는데 본체 SD카드 익스프레스 사이에 데이터 이동 한번 눌러볼게요.
그래서 SD Express 카드로 이동할 게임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일단 이론적으로 이 micro SD Express 규격은 기본적으로 한 980메가 정도의 전송 속도가 나온다고 하는데, 이 속도는 읽기 속도라고 생각이 들고요. 읽기 속도가 이 정도면 쓰기 속도는 그 절반인 약 500메가 정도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닌텐도 스위치 2가 게임 용량이 상당히 커지고 있고, 이런 지금 사이버펑크만 해도 64기가, 그리고 마리오 카트 월드가 21기가, 그리고 그 외에도 플스5에서 닌텐도 스위치 2용으로 상당히 이식이 많이 되고 있죠. 호그와트 레거시도 그렇고 뭐 스트리트 파이터 등등 여러 게임이 지금 이식이 되고 앞으로도 이식이 될 텐데, 그 게임 용량이 닌텐도 스위치 1 때 뭐 7기가, 뭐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15기가, 14기가, 9기가 이런 시대하고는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게임 자체의 용량이 거의 60기가 안팎으로 노는 더 된 용량도 있을 겁니다. 그런 용량을 앞으로 주고받아야 되기 때문에 기존의 micro SD 규격으로는 그 속도와 시간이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닌텐도 스위치 2에서는 SD 익스프레스라는 규격을 고육지책으로 밀고 나간 것이죠. 그렇게 채택을 한 건 좋은데, 문제는 내장 용량이 256기가로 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앞으로의 닌텐도 스위치 2용 게임을 다운받는 데는 턱없이 부족하다. 그리고 이런 패키지용 게임이 대부분 키카드로 나오니까 결국은 패키지를 사더라도 용량이 더 필요하다라는 것이 결국은 닌텐도 스위치 2의 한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는 512기가 이상을 구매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싶고, 앞으로 닌텐도 스위치 2라는 캐시 카우가 이 규격을 채택을 했다는 것은 점점 더 많은 업체가 micro SD Express 시장에 뛰어들 것이고, 그만큼 더 빠른 속도로 용량당 가격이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256기가를 굳이 사진 마시고 512기가 이상을 더 기다렸다가 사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내가 정말 다운로드 버전 게임이 많고 그걸 내가 전부 다 내장 용량 안에다 보관을 해야 된다면 지금까지는 대안이 없습니다. 35만원 정도 주고 1테라 재입고 됐을 때 사실 거 아니면은 256기가를 샀을 수밖에 없고, 그게 아니라면 더 기다려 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꽤 많은 시간을 기다려야 될 수도 있습니다. 2년 정도는 바라봐야 될 수도 있는데, 그 2년 안에 이 micro SD Express 가격은 꽤 정상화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더 많은 수요가 있기 때문에 더 많은 공급이 따라오겠죠. 그래서 그때까지는 뭐 256을 샀다가 나중에 처분하시는 방법도 있겠지만 조금씩 지워가면서 내가 정말 필요한 게임을 하면서 즐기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저처럼 256기가를 굳이 사는 거는 정말 많은 숙고를 거치시고 구매를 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안이 없다지만 속도가 그렇게 엄청 빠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가격이 비싸고 하기 때문에 정말 많은 고민이 필요한 주변 기기임에는 틀림없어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상으로 텍겜이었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사이버펑크 제가 살 때 제대로 생각 못하고 이 64기가 안에 데이터가 다 들어가 있다는 생각 못하고 keycard처럼 생각을 해가지고 이거를 그대로 내장 용량에 다운받는다는 생각을 해서 64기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두 개 같이 사온 건데 생각해보니까 필요가 없었네요. 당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